여러분, 우리가 매일같이 먹는 이 식재료 하나가 건강을 해치기도 하고 심지어 암세포를 무력화시킬 수도 있다는 사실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소문이 아닙니다. 이미 수천 명의 시니어분들이 이 정보를 실천한 뒤 혈압이 안정되고 소화가 좋아지고 심지어 암의 위협에서 벗어났다는 생생한 경험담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왜 병원에서는 의사 선생님들은 이런 이야기를 꺼내지 않을까요? 왜 뉴스에서는 이 사실을 다루지 않는 걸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건강법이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되면 약을 팔아야 하는 제약회사들의 이익이 줄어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일부 의사들조차도 이 식품의 진짜 힘에 대해 잘 모르고 있을 정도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지금껏 우리가 당연히 버려왔던 양파의 한 부분에 대한 충격적인 비밀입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양파를 어떻게 드셔왔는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익히거나 생으로 먹거나 전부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우리가 무심코 쓰레기통에 버려온 그 부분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건강 비결을 계속 들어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제 다음 건강 비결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양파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흔히 접하는 식재료 중 하나지만 그 속에 감춰진 놀라운 건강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최근 들어 양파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특별한 섭취 방식이 주목받고 있으며 이를 황금 시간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강영호 할아버지는 43년 동안 고혈압으로 고통받아 왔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약물에 의존했지만 별다른 호전을 보이지 않던 중 한 가지 생활 습관을 바꾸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양파를 섭취하는 방식을 바꿨을 뿐인데 오랜 고혈압이 사라지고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가 실천한 방법은 바로 양파를 자른 후 일정 시간 공기 중에 그대로 두는 것이었습니다. 양파를 자르면 그 안의 성분 중 하나인 알리인이 효소와 반응하여 알리신이라는 유효 성분으로 바뀝니다. 이 알리신은 혈압을 낮추고 암세포를 억제하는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알리신이 단순히 양파를 자른다고 해서 바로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일정 시간, 즉 약 10분에서 15분 정도 공기 중에 노출되어야 알리신이 충분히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일본의 식품영양학 권위자인 나카무라 교수는 많은 사람들이 양파의 진정한 효능을 놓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양파를 자르자마자 바로 볶거나 끓여서 조리하는 경우 알리신이 생성될 틈도 없이 파괴됩니다. 라고 강조하며 양파는 자른 후 잠시 공기 중에 두어야 건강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양파의 건강 효과는 놀라울 정도로 커질 수 있습니다. 알리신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혈액을 맑게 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고혈압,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를 모르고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함으로써 양파의 진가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양파의 황금시간 법칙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원리입니다. 양파를 자른 후 최소 10분간 공기 중에 그대로 두는 것, 이 짧은 시간이 양파 속 유효 성분을 완전히 활성화시키며 우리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방법으로 단지 조리 순서를 조금만 바꾸는 것으로도 건강한 삶을 위한 길이 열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여러분 양파 드실 때 껍질은 어떻게 하시나요? 솔직히 다들 버리시죠? 우리가 흔히 음식 준비 과정에서 무심코 버리는 양파 껍질에는 사실 건강에 매우 유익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케르세틴이라는 천연 플라보노이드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고 암세포의 분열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케르세틴은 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국내외에서 진행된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양파 껍질에서 추출한 성분이 초기 알츠하이머 환자에게 놀라운 효과를 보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실험에 참여한 일부 환자들은 인지 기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을 뿐 아니라 이미 잃어버렸던 기억을 되찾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치료제들이 주로 증상을 완화하는 데 그치는 데 비해 양파 껍질이 가진 성분이 보다 근본적인 개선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정보가 대중에게 널리 알려지지 않는 데에는 안타까운 현실이 존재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제약업계와 의료계가 경제적 이해관계 때문에 양파 껍질의 효능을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한 글로벌 제약회사의 알츠하이머 치료제는 연간 약 2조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으며 이와 같은 막대한 수익이 건강한 대체 치료법의 확산을 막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충청도에 거주하는 김민숙 할머니의 사례는 양파 껍질의 효능을 실감하게 만듭니다.
김 할머니는 매일 직접 말린 양파 껍질을 끓인 물을 마시는 등 자신만의 방식으로 꾸준히 양파를 섭취해 왔습니다. 그 결과 수년간 관리에 어려움을 겪었던 혈당과 혈압 수치가 모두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오랫동안 고통받았던 관절염 통증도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담당 의사는 이런 경우는 처음 봤다고 말하며 마치 20년은 젊어진 것 같다는 김 할머니의 소감을 전했습니다. 양파 껍질은 더 이상 음식물 쓰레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식탁에서 버려지던 이 자연 재료가 사실은 건강을 지키는 열쇠일 수 있으며 누구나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업적 이익이 아닌 개인의 건강을 위한 정보가 더 널리 공유되고 실천될 수 있도록 관심을 기울이는 일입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숨어있는 기적의 식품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혜로운이 여러분의 삶을 행복하게 바꿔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건강을 공유해 주세요. 이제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 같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품은 들기름입니다. 양파와 들기름의 조합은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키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양파의 풍부한 케르세틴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들기름이 더해지면 오메가-3 지방산의 작용으로 혈액순환이 더욱 원활해지며 혈관이 유연해져 고혈압과 심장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심장질환 환자들이 양파와 들기름을 함께 섭취한 후 혈관이 뚫리고 혈류 개선이 이루어졌다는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들기름은 또한 양파의 지용성 성분 흡수를 도와 항산화 효과를 배가시키며 하루 한두 스푼의 들기름과 양파를 곁들인 식사는 건강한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레드와인입니다. 양파와 레드와인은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하는 대표적인 조합입니다. 양파에 포함된 케르세틴과 레드와인의 폴리페놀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 방지에 탁월한 영향을 미칩니다. 프랑스 보르도 지방에서는 100세 이상 장수 노인들이 양파 요리와 함께 소량의 레드와인을 매일 즐기며 건강을 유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112세를 맞이한 마틸드 할머니는 매일 양파 수프와 레드와인을 함께 섭취해 왔으며 이를 자신의 장수 비결로 꼽고 있습니다. 레드와인은 심장 건강에도 좋고 양파의 영양성분 흡수에도 도움을 주어 식사와 함께 적정량을 즐길 경우 큰 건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육류입니다. 양파와 육류의 조합은 맛뿐 아니라 건강 측면에서도 매우 이상적인 궁합입니다. 육류를 고온에서 조리할 때 발생하는 발암물질은 건강에 위험할 수 있지만 양파는 이 유해 성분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양파 속 황화합물은 고기 속 독성 물질의 작용을 억제하며 위장 부담을 줄이고 소화를 돕습니다. 특히 양파와 고기가 함께 조리될 때 생성되는 알리티아민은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성분으로 알려져 있으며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기 요리에 양파를 듬뿍 넣는 것은 단순한 조리법을 넘어 건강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육류 섭취가 많은 현대인들에게 양파는 필수적인 보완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파는 예로부터 자연이 준 천연 항생제로 불릴 만큼 건강에 유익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양파를 즙으로 만들어 아침마다 챙겨 마시는 습관을 가진 분들 많으시죠. 여기에 꿀을 타서 먹는 경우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꿀 역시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효과가 있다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몸에 좋을 것이라는 믿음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합이 언제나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일정한 조건에서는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고령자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는 73세 이명자 어르신은 건강에 좋다는 지인의 권유로 양파즙에 꿀을 섞어 매일 아침 공복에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경계성 당뇨 진단을 받은 적이 있어 식단 관리에도 나름 신경을 쓰던 중이었습니다. 두 달쯤 그렇게 섭취한 뒤 정기 건강검진에서 공복 혈당 수치가 150을 넘어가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평소 단 음식을 피하고 식사량도 조절하던 터라 당황한 이 어르신은 의사에게 식습관을 상담받은 끝에 양파즙에 섞인 꿀이 오히려 혈당을 자극했을 수 있다는 조언을 받았습니다. 시중 양파즙 제품은 음용성을 위해 소량의 당이나 감미료가 첨가된 경우가 많으며 여기에 꿀까지 더하면 공복 상태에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릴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양파는 속을 따뜻하게 하고 순환을 돕는 성질이 있지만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식품이기도 합니다. 특히 즙 형태나 생양파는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위염이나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꿀은 위벽을 보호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위장이 예민한 사람들에게는 점도가 높은 꿀이 오히려 소화를 방해하고 속쓰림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대전에서 거주 중인 78세 정영순 할머니는 관절에 좋다는 민간요법으로 꿀에 절인 양파를 꾸준히 드셨는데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하고 더 자주 트림이 나는 증상이 생겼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평소 앓던 만성 위염이 악화된 상태였고 의료진은 꿀과 양파를 공복이나 식전 상태에서 과하게 섭취한 것이 원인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양파와 꿀은 간 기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양파는 해독작용을 돕는 장점이 있지만 일정량 이상 섭취할 경우 간 효소 수치를 높이는 자극이 될 수 있으며 꿀에 들어있는 과당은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76세 박경수 어르신은 매일 아내가 만들어준 꿀양파 절임을 먹는 습관을 들였는데 정기검진에서 간 효소 수치가 기준치를 넘었다는 결과를 받고 놀라 병원을 찾았습니다. 음주도 하지 않고 약도 복용 중이 아니었기에 원인을 찾는 과정에서 꿀양파 섭취 습관이 지목되었고 섭취를 멈춘 뒤 서서히 수치가 회복되었습니다. 이처럼 양파와 꿀의 조합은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득이 될 수도 있지만 해가 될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위장장애, 간 기능 이상을 가지고 있는 시니어층이라면 무조건적으로 몸에 좋다는 믿음만으로 음식을 조합하는 것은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식품이라 하더라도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섭취해야 비로소 건강에 도움이 되는 법입니다. 따라서 양파즙을 섭취할 경우에는 가능하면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고 꿀은 별도로 소량씩 섭취하되 두 가지를 함께 공복에 먹는 습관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시작은 음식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섭취법입니다. 양파는 훌륭한 자연의 선물이지만 어떤 식품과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득이 될 수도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단순한 민간요법이나 유행하는 정보보다 꾸준하고 정확한 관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설명이 여러분의 식생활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유익하고 믿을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정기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